아유, 감사합니다. 아주 뭐 아주 퍼스트 클래스 발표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사회자로 그 한 분씩 질문을 제가 드릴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플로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 양무진 총장님께 이제 여쭈고 싶은 질문은 어, 그저께죠. 그 로버트 칼린하고 이제 직프리드 해커가 삼팔 노스에다 이제 글을 썼거든요. 근데 뭐 그 글이 쓴 게 지난 십일월에 한국 왔을 때 우리 통일, 연세대 통일연구원에서 발표한 요지이긴 한데요. 아, 근데 특히 십이월 삼십일 전원회의 연설 이후에 아, 김정은은 전쟁 불사론의 입장을 취하고 있다. 그리고 특히 미국에 기댈 게 없기 때문에 중국, 러시아하고 상당히 협력을 도모할 것이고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미국과 같은 전면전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해서 지금 전 언론에서 다 이제 커버를 하고 있거든요. 미국 내에서도 그런 식으로 또 비관적으로 나오는 게 드문데 우리 양 총장님은 그 칼린하고 해커 분석을 어떻게 생각합니다. 특히 여기서 보면 칼린 같은 경우는 북한에 대한 분석은 비교적 상당히 정확한 분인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정답을 해야 됩니까?
네?
어, 제가 그, 이 발제할 때도 밝혔습니다만도 이 전쟁이 일어난다면은 그 두 가지 요소, 다시 말해서 그 재래식 무기와 핵무기, 이 관점을 볼 때 특히 그 핵은 상당히 고도화됐다 하더라도 핵만으로 전쟁을 과연 일으킬 수 있을까? 그런 관점을 봤을 때 저는 이것은 쉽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은 재래식 무기가 필요한데, 재래식 무기가 지금 이제 제가 발제에서도 가장 중요한 재래식 무기의 공격용이 전차, 장갑차 이런 부분인데, 이 전차, 장갑차가 북한에서는 지금 현재 김정은 시대에 들어가 조금 어, 군수공장 거기에 대해 관심을 가졌다 했지만도 아직까지는 상당히 노후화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어, 지금 이제 김정은 위원장의 정치적인 전쟁 불사론 이에 대해서는 어, 머지는 있을지 모르겠지만도 현실화되는 것은 상당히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그, 우리 고유환 원장님 동의하세요? 그러니까 북한이 갖고 있는 지금 비대칭 상태인데 재래식 전력에서는 한미적 연합전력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북한은 재래식 전력에서 우리 감당하지 못한다. 근데 핵을 쓰려고 하는데 핵을 지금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준비가 되어 있을까? 두 번째는 사용했을 때 미국으로부터 있는 응징과 보복의 강도가 상당히 클 텐데 북한이 정말 괴멸이 될 텐데 그런 걸 위험 무릅쓰고라도 할 그런 자세가 돼 있을까 이렇게 하는데 근데 해커 박사는 돼 있다라고 지금 보는 거거든요. 저 로버트, 아니, 로버트 칼린 선생은 그 그런 능력과 의지가 돼 있다라고 하는 걸 분명히 이제 밝히고 있고, 우리 양무진 총장님께서는 아직은 아니다. 그런 능력이 북이 없다. 의도는 있을런지 모르지만 능력이 안 된다. 그걸 어떻게 하고 그러냐면요. 아까 그 고 원장님께서 특히 조건부, 그거 상당히 중요한 지적이셨거든요. 근데 한국 언론에서는 남에서 뭐뭐 하면, 한미 연합전력이 뭐뭐 하면은 우린 이렇게 하겠다라고 모든 게 강대강, 소위 정변, 정면 대결 대 정면 대결이라고 하는 것 전부 다 조건으로 돼 있어요. 한미가 먼저 행동을 하면은 북에서 한다는 건데 우리 지금 한국 언론에서는 그거 별로 보도를 안 하고 있거든요. 그거하고 연결시켜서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그 우선 그 두 분, 그 칼린 해커 두 분은 사실 저 북한을 약간 내재적으로 보는 쪽에 가까운 분이라 북한의 의도를 좀 강하게 부각시켰다고는 보는데, 에, 실제로 북한이 그렇게 할 수 있느냐는 것은 그 결국 이제 북한이 그렇게 무모한 정권이냐는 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에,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무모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계속 핵 개발하는 것도 그렇고, 그, 그 핵을 억제력으로 사용하겠다고 하고 상대가 사용한다면 이제 거기에 상응해서 맞받아서 쓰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무조건 쓰겠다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무조건 써서 이길 수도 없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경고를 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발적인 예, 충돌의 가능성이 전 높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두 지도자들이 언사를 다 해놨기 때문에 에, 그 어떤 그 의도치 않은 부분에서 어, 이게 확전이 될 가능성은 있다고 보고요. 다만 이제 그럴 때도 핵 사용은 이제 그 사용을 직접 한다기보다 그걸 위협하는 수단으로 사용하면서 약간의 제한 전쟁으로 어, 그 아주 부분적인 충돌이나 뭐 이런 국지적인 충돌은 뭐 지금도 배제할 수는 없다고 보는데요. 그러나 이제 그 육이오식 전면 전쟁은 어, 북한도 지금 현실적으로 판단할 때 이길 수 없는 전쟁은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김준형 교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북한이 화산 삼십일 갖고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 다음에 전선 소위 작전부대, 전술부대라고 하는 걸 구축을 해놓고 지금 다양한 형태의 전력들을 거기에 투입을 시켜갖고 지금 전술핵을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지금까지 얘기를 해놨단 말이에요. 어, 근데 그게 오십 퍼센트 이상인지 그 이하인지 우리는 얘기하기는 상당히 힘들겠죠. 그러나 어떻게 김준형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저는 아까 우리 임원혁 박사님께서 너무 걱정하지 마, <laughs> 괜찮아 라고 말씀하시고 또 칼린하고 해커 박사는 된다. 저는 중간쯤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는 북한이 말씀하신 것처럼 무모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사실 삼 일 연속 포를 날린 것도 한국이, 한미가 초, 연초에 우리 포가 먼저 발사됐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 언론은 그것을 왜곡시키고 있는 측면이 있으니까 저도 북한이 굉장히 자기들 논리 안에서 대응적이고 정당하고 어, 한 반응을 한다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북한이 먼저 선제 공격을 하는 일은 오히려 어, 남쪽에서 도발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히려 저는 가능성이 더 낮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러면 전쟁이나 촉, 촉발이 안 된다고 해서 이 상황이 괜찮은가에 대한 인 겁니다. 저는 계속 이렇게 긴장이 높아지면 리스크가 커질수록 북한은 대외 환경에서 유리한 전략적 환경으로 가고 우리는 개방형 통상국가로서 이 코리아 리스크를 갖고 있는 것을 계속 까먹게 되면, 그리고 북한은 향후에 삼, 사 년 후에 저는 북한이 가지고 올 어마어마한 다양한 무기종과 이것을 포기하거나 또는 그것을 평화관리하기 위해서 줘야 될 대가가 계속 높아지는 거에 대해서 대책이 어떻게 될, 그 갭이 커지는 것도 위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글쎄, 근데 요거 이 주제만 갖고 좀 얘기를 하는데, 그 우리 임원혁 박사님께 우선 그 한번 여쭐게요. 그러니까 뭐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하는데 이천십칠 년 상황이 훨씬 더 악화됐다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제가 이천십칠 년 때 제가 또 대통령 모시고 있고 그러는데, 뭐 이제 트럼프의 Fire and Fury가 더 문제였죠. 북한이 사용하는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스티브 배넌도 얘기를 했고 다 얘기했지만은 중요한 게 이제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무모하게 이제 선제 타격을 할까 이제 걱정이 됐는데, 그러나 그때는 남해는 우리 국정원하고 통일전선부 사이에 연락 채널도 있었고, 그 다음에 군사통신선부터 포함해 갖고 정상간은 없었지만 군사통신선, 국정원 라인, 그 다음에 통일부 라인, 커뮤니케이션 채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백 채널이 있었어요. 우리 민족 서로, 서로돕기 포함해서 우리 다양한 비정부 단체들이 북측하고 또 협의를 하고 있었고, 또, 또 국정원에서 또 라인도 또 북측하고 갖고 있었고, 또 미국이 어떻든 간에 그때는 어, 뭐 제가 기억합니다만은 서훈 원장과 마이클 폼페이오 씨아이에이 국장을 통해 갖고 북측하고 대화 채널도 만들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 나름대로의 신뢰 구축이라든가 북한하고의 연계 채널이라는 게 있어서 위기를 막을 수 있는 기본 장치는 돼 있는데, 지금 현 정부 와서는 이게 다 무너진 거예요. 자, 남북 군사합의 무너졌죠. 통신 채널 지금 다섯 개 채널 전부 다 지금 닫혔죠. 그 다음에 우리 정부에서 과거에 했던 back channel diplomacy, 배후 외교하는 것도 지금 전혀 불가능하죠. 그건 뭐 현 정부에서 안 하겠다고 그랬으니까. 그것뿐 아니고 우리 지금 민간 단체들 북측 활용하는 것도 없어져 버리고, 또 미국도 북한하고 전혀 얘기가 안 되고, 뭐 뉴욕 채널도 다 작동을 하지 않고, 또 미국 자체도 아무런 채널도 없고, 또 중국은 자기들 그렇게 이제 소위 쌍종단이니 쌍개병행 통해서 북한 핵 문제 평화적으로 해결하라고 제안을 했는데 미국, 한국이 전혀 듣지 않으니까 화가 나갖고 이젠 니들 알아서 해. 우린 관여 안 할게. 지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런 상황을 이렇게 비교해 본다면 저는 이천십칠 년보다도 지금이 더 위태롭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에 대한 코멘트는 어떠십니까?
그,
김정은이 그 생각하기를 어, 북한이 남한을 먼저 공격을 하는데 핵공격을 포함해서 공격하는데 남한도 보복을 안 할 것이고 미국도 보복을 안 할 것이다 하고 믿으면은 위험하죠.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아, 우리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보복을 안 할 이유가 별로 없거든요. 그러면 김정은 입장에서야 지금 뭐 김주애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면서 후계, 후계 얘기도 조금씩 나오고 하는 이런 상황인데 자살 행위를 그냥 할까 하는 그런 의구심은 있습니다. 저는.
저 이승환 처장님께서는 뭐 요 문제하고 관련시켜서 지금 제가 볼 때 남북 관계가 꽉 막혀서 어려웠었을 때는 우리 사실상 민간 부분에 아, 다양한 엔지오들이 상당히 큰 역할을 많이 했거든요. 메시지를 전달하고 하는데 지금 민족 간의 특수관계에서 국가 대 국가 관계로 전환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요건 어떻게 지금 저 시민사회에서 인식하고 있고 여기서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된다고 이렇게 보십니까?
어, 우선 뭐 그 로버트 칼린하고 그 해커 분은 뭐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직 원글을 제가 못 보고 이 보도만 봤기 때문에 뭐 잘 모르겠고요. 다만 뭐 그냥 우려는 하는 정도고, 실제로 북한은 북한이 오히려 강조하는 건 그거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핵과 관련해서 공세적인 입장을 그 뭐 핵태세나 핵 전략 자체가 그렇게 그 변화해 왔던 거는 사실은 미국에 대한 확실한 경고, 그러니까 한반도에서 뭔가 문제가 터지면 미국은 핵전쟁을 할 정도의 연루를 각오해라. 뭐 이런 부분을 강조하는 의미가 저는 더 어, 그 뭐 일종의 좀 있다고 보고요. 뭐 그 얘기 이면은 위기관리와 관련해서 어 사실은 미국의 책임 있는 역할, 어, 한국 정부에 대한 뭐 이런 부분도 뭐 어느 정도는 뭐 내포가 좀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지금 북한이 어쨌든 뭐 대남 그 기구 정리하면서 제일 먼저 정리한 게 사실은 아이러니하게도 하층 통전, 어, 북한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소위 민간의 어, 제일 그 하층 연대와 관련된 이런 단위들부터 먼저 정리를 한 건데, 사실은 그것도 저는 뭐, 예, 이 사실 조건부로 어, 국토평정 얘기하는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은 이 앞으로 뭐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게 어, 이제 이대로 끝이냐, 뭐 저는 뭐 그 조금 그 다르다고 보고요. 어쨌든 북한 입장에서는 기존에 일방적으로 받고 그리고 남북관계에서 사실은 내부 통제를 벗어난 부분의 그 이, 어, 경제 관리에 대한 지금 대대적인 그 이 내각 통제를 강화하는 이런 그 어, 기조 위에 지금 아직도 계속 있기 때문에 어, 북한이 사실은 대남기구 정리하는 것이 뭐 북한 입장에서 지금 그렇게 크게 뭐 대단한 지금 문제도 아니고 북한 입장에서 보면 필요한 조치 중에 한 부분을 지금 하는 거고, 그래서 뭐 이 부분은 사실은 앞으로 어떻게 어, 변화할지 부분과 관련해서는 우리 남측에서 남측 민간들이 어, 적극적으로 이 평화와 그리고 협력 어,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어, 여러 가지 그동안에 나타났던 부분의 문제점과 이런 부분들을 극복하는 좀 새로운 접근과 대응 방식으로 나아가는 이런 노력을 진행한다면 저는 뭐 어, 적절한 상황에서 어, 남북관계와 관련해서 일단 이 소위 북한식으로 표현하면 뭐 하부에서의 이 연대 부분, 어, 민간에서의 연대 부분 같은 어, 부분은 조금 더 어, 이 변화가 생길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것도 지금 이 섣불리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양 총장님, 우리가 지금껏 남북 관계 보면은 이제 위기가 오잖아요. 그러면 백 채널 같은 거 이용을 해갖고 그래서 이제 대화하고 협상을 해갖고 다시 현상 유지 상태를 돌리는 이 패턴을 계속 왔거든요. 이 패턴이 이번에도 계속될 거라고 봅니까? 그거 거기에 해서 딱 하나 더 드리면은 지금 우리 임원혁 교수께서 아, 그렇게 절망적이지 않다 얘기하는데 정말 그거에 동의하십니까?
어, 저는 뭐 그 우리 임 교수님 말씀에 좀 동의를 합니다. 예. 절망과 실망 뭐 이 수준에서는 좀 제가 동의를 하는 것 같고, 그다음 이제 우리가 과거에는 그 남북 관계가 상당히 어렵더라도 그래도 기본적인 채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다시 복원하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 기본 채널 다 떨어져 버리고, 특히나 어, 지금 이제 북한의 주장에 좀 제가 그 거슬리는 주장이 그 이 그 대남 기구들, 도남 기구들 이게 대해 가지고 지금 현재 영토 평정을 위한 군대의 군사 활동의 보조 역할을 하도록 한다, 이렇게 돼 있다. 이거 보조 역할이 뭐냐? 그럼 결국은 뭐냐? 결국 무력 통일론 여기에 대해서 좀 힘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 지금 이제 아까 우리 교수님 질문 연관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몇 분 교수님께서 북한에서 지금 이제 조건부 이런 말씀을 많이 하는 것 같는데, 물론 조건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조건부의 몇 가지 사례를 보면 특히 중요한 북한의 그 핵무력 고도의 조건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지금 이제 법제와 넘어가지고 지금 뭡니까? 헌법화가 됐죠. 그럼 지금은 이제 서서히 두 개의 국가로, 그리고 새로운 통일 방안 정립 이런 부분도 어찌 보면은 지금 이제 법제와 헌법으로 가는 과정에 있다 그러면은 방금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다시 남북관계를 복원하는 그에 대해서는 상당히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그것이 우려스럽게 생각합니다.
근데 국가 대 국가 외교 관계면 더 쉽지 않을까요? 이 특수관계 하다 보니까 그냥 따질 게 하도 많고 그래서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발제에서도 이제 그 동서독의 상황을 말씀드렸는데 서독이 일관되게 잠정 특수관계 그것을 유지했기 때문에 결국은 그 헬무트 콜이라는 보수 정부도 동방정을 계승했고, 그래서 결국은 팔십구 년도에 어, 베를린 장벽 무너지고 국민 통일을 가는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우리는 오로지 그 평화라는 가치 속에서 줄곧 우리는 그 특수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우리한테 유리하다.
자, 이제 플로어에 오픈하겠습니다. 마이크 좀 자기한 질문이나 코멘트는 좀 간단하게 해주셔야 여러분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명을 해주시면 더 좋고요. 자, 손 들어주십시오. 처음에, 예. 저 마이크 좀, 예. 우리 저, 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자기소개도 좀 해주시죠. 예.
네, 지금 어, 한반도 평화 포럼에서 같이 참여하고 있고요. 여기저기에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한반도 어, 분단 구조 개혁이 쉬운 일은 아니라서 일생을 걸려왔는데 아직도 더 넘어야 될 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 그 북한 내부의 시스템의 그 강화를 시키려고 하는 그 북한 내, 내부 변수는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그렇게 세게 나가는 것도 사실은 내부 정치적인 요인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 양무진 교수님이나 고유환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분께서 자, 말씀 좀.
어, 이, 그, 좀 뭐랄까, 그 국가관계, 적대 국가관계 결국은 긴장 유지 이런 측면인데, 이것은 아마 그 핵무력을 더욱더 강화시키다는 명분으로 활용하고 있고, 또, 또 북한 내부적으로는 결국은 지금까지 대남 의존도 여기에 대해서 완전히 그, 좀 뭐랄까, 생각이 사라지게 함을 해가지고 긴장구조, 그 연상에서 체제 결수하려는 그런 측면도 있겠죠.
또 그리고 아마 지금은 이제 북한은 그 러시아와 중국의 대표선상에서 이 뭐랄까 어, 남북관계 이것이 그 화해협력 이런 것이 좋을 것인가, 국익에 있어 가지고 아니면 두 개의 국가는 좋을 것인가, 이런 측면에서 아마 김정은 위원장은 뒷배를 충분히 활용하는 측면에서는 오히려 화해협력보다도 두 개의 국가론에 좀 더 국익이 있지 않을까, 아마 그런 판단을 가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저 고 원장님.
그 이런 문제 있으면 뭐 정부나 이런 데서 정답처럼 얘기하는 부분이 뭐 내부 통제를 강화하기 위한 뭐 대남 강경 정책이다 이렇게, 이건 뭐 우리가 늘 오는 그 정답 같은 얘기 맨날 하잖아요. 근데 그 남북 대화 역사를 쭉 살펴보면 저는 북, 이 대화에 나올 때는 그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위기 인식이 있을 때 나와, 나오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제일 대화 시대도 어, 미중 간의 데탕트가 있고 뭐 이 정세 변화가 이 한반도에 미칠 영향을 고려해서 선제적으로 어, 나와서 칠사 공동성명 같은 거 만들고 그런 전략이 있고, 아웅산 폭파 사건 이후에도 어, 팔십사 년부터 제이 대화 시대가 이어지면서 공세적으로 나온 적이 있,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주의 붕괴, 에, 또 이후에 이제 트럼프 정부 때, 예, 이럴 때 보면 그 적당한 위기는 수령체제 유지에 위해서, 유지를 위해서 좋고, 그래 감당하기 어려운 위기가 왔을 때는 또 대화로 나와서 이게 좀 위기를 좀 풀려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북한이 이 핵 보유국으로서의 자신감을 좀 갖고 전략국가라는 그의 어떤 지위나 격에 맞게 대남 관계나 뭘 풀어보겠다는 식의 조금 우위에 있는 것 같아요. 그 의식적으로는. 그런데다가 이제 신냉전 구도를 활용해서 생존하는데도 다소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특히 러시아가 구원자 역할을 하면서 <laughs> 상당히 지금 그 러시아의 관계에서는 북한이 원하는 모든 것을 러시아가 당분간 줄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자신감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의 정세는 이전에 어, 북한이 펴왔던 정, 그 전략과 전술하고는 다르다고 봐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정부나 이제 우리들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 김정은 시대에 달라진 북한에 대한 이해가 먼저 전제돼야 된다. 과거 아까 정답처럼 같은 얘기만 해서는 지금 풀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김정은 시대 북한은 사실 많이 달라졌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그 맞춤형 대북 정책이 이루어져야 되지, 맨날 정답 같은 하나만 하는 얘기들. 북한이 미사일 쏘면 그 다음에 나오는 정부 대책은 똑같잖아요, 맨날. 그게 뭐 수백 차례 그냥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매뉴얼대로만.
그래서는 이게 풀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고유환 원장께서는 대한민국 또는 우리 남측의 대북 정보 분석이 기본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왜 원장이 있으면서 그거 고치지 않았어요?
아니 제가 있을 때 저 주에 김주애 갖고 또 그 당시 국정원에서 후계자 아니다. 그다음에 저 정부에서도 아니다 할 때 저는 맞다. 그리고 그 아들이 아들이 그 맏이 아들이 없을 수도 있다. 저는 그때 그때 얘기했어요, 공개적으로. 근데 그거 이제 이게 북한을 보면 그 징후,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사용되는 상징어, 그리고 이제 거기 사용되는 여러 가지 이제 선전 이런 걸 종합해 볼 때 그 관련 짓지 않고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뭐 저도 어 국정원 옛날에 왜 그런 얘기하냐면 국정원이 옛날에 에, 김정은으로 가는 거 못 맞췄어요. 그러니까 후지모토 겐지가 그렇게 얘기해도 뭐 정철 얘기하고 그랬거든요. 어 그리고 대만 사진 기자가 그 원산의 그 협동농장에 사진 찍어가서 나온 거 보고 아 김정은이다. 이름도 운이다 했다가 은으로 바꾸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일본인이 발음이 정확하지 않는 데를 그대로 믿고 그렇기 때문에 그 미안하지만 그 국정원 같은 데서 얘기한 게 장난감 사가는 거 보고 아들이 있다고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면 잠깐만요. 우리 장용훈 부장은 자 북, 북쪽만 다뤘으니까 어디 우리 통일연구원이 옳게 보는 거예요? 아니면 국정원이 옳게 보는 거예요? 한 말씀 좀 얘기해 주세요. 우리, 우리 남의 우리 대한민국의 대북 정보 분석의 능력에 대해서 기사 쓰실 때 어느 쪽 걸 더 활용합니까?
아니 뭐, <laughs> 뭐,
아니, 전직 있던 사람은 대부분 전직.
<laughs> 아니 뭐 저는 그 사실은 뭐 김주애 문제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아직까지는 내곡동 판단이 조금 더 무게가 있지 않나 싶고요. 기왕 마이크를 잡은 김에 사실은 저는 우리가 무엇을 이야기해야 될까? 절망, 희망, 뭐, 뭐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어쨌든 북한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꾸 어, 북한의 변화를 그 최근에 얘기했던 교전 중인 두 국가 관계 또는 적대적 두 국가 관계만 생각을 하지만 사실 김정은은 그 이천이십 년 제팔 차 노동당 대회를 통해서 사실상 인민민주주의 혁명을 당 규약에서 드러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북한의 대남 태도의 변화는 사실은 꽤 꾸준히, 꾸준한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북한의 인민민주주의 혁명론이라는 것이 우리로 친다면 뭐 영토조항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우리는 제헌헌법 때 만들어졌었던 영토조항에 대해서 그 어떤 이야기도 하지 않고 여전히 그게 유효하다고 판단하고 있고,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어떤 논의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 그리고 저는 두 국가 관계라고 해서 관계를 맺지 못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물론 저희가 지향해 왔었던 특수, 잠정적 특수관계라는 것이 조금 음, 관계를 맺는 데 유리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두 국가 관계 속에서 어떻게 전략적 그 전략적으로 일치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지를 찾아나가는 작업들, 이런 것들이 필요한 시점이 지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끝으로 김주애는 조금 더 봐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김주애가 후계자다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후계자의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금 더 유의해서 보자 라는 정도 선이 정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오케이. 그 다음 또 다른 질문하실 분. 예.
저기
자, 자기 소개해 주시고.
예, 한종수라고 작가입니다. 저, 어, 주로 쓰는 책은 전쟁사를 많이 씁니다. 저기 그 지금 북한 얘기도 많이 하셨고 남한 정부 뭐 정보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저희는 소위 말하는 우리 평화 세력, 시민 세력도 할 일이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차원에서 뭐냐면은 용어 정리부터 좀 했으면 좋겠어요.
뭐?
예, 용어 용어를 좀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영어.
말을 예를 들면 우리 남북 관계라고 하는데 북한은 북남 관계라고 그래요. 그거 하나 칠십 년 동안 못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저기 중국하고 대만은 양안 관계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서로 서로 똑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용어 하나 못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뭐 극우 세력 얘기들 많이 하셨는데 저는 우리나라 극우 세력은 극우 세력이 아니라고 봅니다. 일본 극우 세력이 성조기 휘두르는 거 보셨습니까? 독일 극우 세력들이 성조기 휘두르는 거 보셨습니까?